오케이엑스 가입 입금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유튜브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가입 링크를 남겨놓았습니다. 해당 링크로 들어오셔서 가입을 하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회원가입. 바로 회원가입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오는데요. 먼저 자신의 국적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대한민국 코리아를 검색해 주셔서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이용 약관이 나오는데 체크해 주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용하실 이메일을 입력해 주세요. 여기서 최근에는 많이 개선이 되어 아무 이메일을 사용해도 괜찮지만 가능하다면 구글이나 네이버 이메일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메일을 입력하시고 넘어가기 전에 아래 referral 확인이 가능합니다. 해당 referral이 제대로 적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확인이 되었다면 다음을 눌러서 진행합니다. 그러면 이메일 인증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가입을 하시려는 이메일로 인증코드가 있습니다. 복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이메일이 오지 않는다면 스팸 메일함도 확인해 주세요. 이메일 인증이 끝나면 핸드폰 번호 인증까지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사용하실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넘어가 주세요. 대한민국의 경우 플러스 팔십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입력해 주세요. 자막에는 보기 편하게 띄어쓰기가 되어 있지만 입력하실 때는 띄어쓰기 없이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입력한 번호로 잠시 후 인증코드가 도착하는데 해당 인증코드를 입력하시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비밀번호 설정만 하시면 됩니다. 비밀번호의 경우에도 최소 팔 자, 대문자 한 개 이상, 소문자 한 개 이상, 숫자 한 개 이상, 특수문자 한 개 이상을 모두 충족해 주셔야 합니다. 비밀번호 설정이 끝났다면 다음을 눌러주시고 회원가입이 완료됩니다. 이제 신원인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신원인증. 오케이엑스 신원인증의 경우 메인 화면을 기준으로 프로필을 누르시면 네 번째 신원인증 페이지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위에 화면이 나오며 신분증을 이용한 신원인증을 선택하시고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국적을 선택하셔야 하며 보통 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운전면허증, 주민등록증, 여권 중에 선택해서 진행하시게 되며 저는 주민등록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진행을 하면 바로 핸드폰으로 이어서 하는 큐알코드를 지급합니다. 핸드폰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오케이엑스 어플을 다운받아주세요. 그리고 큐알코드 스캔으로 시작하시면 되는데 스캔이 잘 되지 않은 경우 프로필을 선택하면 바로 첫 번째 신원인증이 있습니다. 원하는 신분증을 선택한 다음 진행해주시면 외부로 넘어간다는 메시지와 함께 로딩이 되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알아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잠시 후 해당 화면이 나오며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으로는 신분증이 잘리지 않게 찍어야 하며 빛반사가 되지 않게 신분증이 흐리게 찍히지 않게 해야 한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을 눌러주시면 핸드폰 카메라가 켜지며 해당 카메라로 선택하신 신분증을 기호에 맞게 촬영하시면 되며 먼저 하면 촬영 후 뒷면을 촬영하시면 됩니다. 만약 촬영이 제대로 되지 않은 경우 아래에 메시지가 뜨며 메시지를 누르면 직접 촬영할 수 있습니다. 촬영이 끝나면 마지막으로 실시간 얼굴 체크를 하게 되며 마스크를 쓰거나 선글라스를 쓰지 말아야 하며 빛으로 얼굴이 가려지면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메시지에 맞춰서 진행해주시면 신원인증도 끝나게 됩니다. 이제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입금 방법. 입금 방법의 경우에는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바로 원화 입금이 되지 않고 국내 거래소를 통해 코인을 옮겨주셔야 합니다. 보통 업비트와 빗썸을 사용하시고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편하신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오케이엑스 기본 홈 화면을 기준으로 오른쪽 상단에 지갑 입금을 선택해주세요. 그리고 나서 입금하실 코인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저는 유에스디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수수료가 저렴하고 빠르게 입금이 되기 때문이에요. 코인을 선택한 다음에 네트워크를 선택해주셔야 하는데 국내 거래소에서 지원하는 네트워크로 동일하게 맞춰주셔야 합니다. 네트워크를 선택하시면 주소가 나옵니다. 해당 주소를 복사해서 국내 거래소 가시면 됩니다. 입출금 창에서 출금할 코인을 선택한 다음 출금을 눌러주시고 네트워크는 오케이엑스에서 선택한 네트워크와 동일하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출금할 수량을 선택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주소창 나옵니다. 해당 주소창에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기 한 다음에 출금 신청을 하시면 오케이엑스에 입금이 완료되게 됩니다. 후에 오케이엑스 거래소를 모두 이용하시고 국내 거래소로 코인을 옮길 때는 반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매매 방법. 이제 마지막으로 매매 방법입니다. 선물거래 화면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홈 화면에서 트레이드, 퓨처스에 원하는 코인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물거래 화면으로 오셨다면 거래를 하기 위해서는 입금한 코인을 현물 지갑에서 선물 지갑으로 옮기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현재 화면에서 아래로 스크롤을 하시면 트랜스퍼가 있으실 겁니다. 버튼을 누르면 새 창이 나오며 현물에서 선물로 설정하신 다음 옮기실 만큼 수량을 설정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선물 지갑으로 코인이 옮겨집니다. 이제 먼저 교차와 격리를 설정해야 하는데요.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격리의 경우에는 내가 설정한 투자금을 개별적으로 담보로 해서 투자를 진행하고 교차의 경우 본인이 가지고 있는 전체 자산을 담보로 투자를 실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은 분들은 격리를 선택하신 후에 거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레버리지 설정입니다. 오케이엑스의 경우 특이하게 롱과 숏의 레버리지를 따로 설정하셔야 하며 레버리지에 따라 수수료가 달라지게 되고 배율을 높이면 수익률이 올라가지만 반대로 손해를 보게 될 때 더욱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초심자의 경우 낮은 레버리지 값인 삼에서 다섯 배를 추천드립니다. 레버리지까지 설정을 하셨으면 지정가와 시장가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시장가의 경우 시장가로 바로 거래에 들어갈 수 있는 대신 지정가보다 수수료가 비쌉니다. 반대로 지정가는 금액을 지정해서 거래에 진입하다 보니 거래 성사가 잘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가보다 수수료가 저렴합니다. 그리고 거래하실 코인의 수량을 설정해주시고 마지막으로 롱과 숏 중에 골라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해당 코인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면 숏, 반대로 올라갈 것으로 예상된다면 롱을 눌러주시면 차트 아래 거래가 성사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거래를 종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거래를 종료할 때도 마찬가지로 시장가와 지정가를 선택하게 되시는데 이 역시 거래를 들어갈 때와 마찬가지로 시장 상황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정가로 빠지는 경우에는 말 그대로 빠질 금액을 지정하고 수량을 설정해주시면 해당 가격이 되었을 때 거래가 종료되게 되며 시장가로 빠지는 경우 수량만 입력하시고 눌러주시면 바로 시장가로 거래가 종료되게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